안녕하세요. 나트랑에 살고 있는 소라짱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나트랑 롯데마트 일 호점인데요. 나트랑 오셔서 꼭 필수품으로 사가시는 기념품, 선물 등을 비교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빨리빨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제가 지금 있는 롯데마트 일 호점은 롯데마트 이 호점보다는 조금 더 쾌적하고 넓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다만 접근성은 좋진 않지만 시설 자체가 넓고 쾌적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트랑 오시면 필수품으로 사시는 이런 하와이안 셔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이만 구천 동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종류가 이렇게 쫙 보기 좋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 크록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만 구천 동에서 이십사만 구천 동, 달리 치약 같은 경우에는 대나무 치약 같은 거는 삼만 삼천구백 동이고 화이트닝 치약 같은 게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만 칠천사백 동, 요 센소다인 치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육만 백 동이 지금 최저가 같고 가장 비싼 거는 지금 십만 삼천백 동 하고 있습니다. 콜게이트 삼만 구천구백 동에 팔고 있습니다. 오만 동, 사만 동, 십만 동이 되는 가격대도 있네요. 피에스 치약 같은 경우에도 만 육천사백 동부터 있고 나머지는 뭐 삼만 동짜리, 사만 동짜리, 그리고 가장 비싼 게 지금 육만 삼천삼백 동 입니다. 요 에스피에프 오십 바르는 선크림이 십이만 칠천 동이고요. 그리고 이제 백으로 넘어가면 십육만 사천구백 동, 그리고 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 백은 십팔만 칠천구백 동, 요 오십은 이십오만 오천구백 동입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이 여성분들은 요거 이거 꽃향 나는데 완전 추천템.
왜 좋으시죠?
이 선실크도 되게 많이 사가시는데 엄청 좋다라는 건 한국 제품이랑 <laughs> 비교해서 잘 모르겠긴 한데 요거 하나당 지금 오만 이천 동입니다. 요 엘립스 같은 경우에 지금 이만 칠천 동이잖아요. 추천해드리는 게 요 노란색 제품인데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완전 추천. 이 여성분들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진짜 진짜 적극 추천드리는 게 있는데 바로 이 코텍스 제품입니다. 쿨생리대라고 진짜 유명한 제품인데 이 위생용품 안에 타이거밤 넣어놓은 느낌? <laughs> 중형생리대는 이만 사천 동, 사만 구천구백 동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좋아요. 이거는 무조건 쟁여가셔서 주변에 여성분들 있으시면 꼭 선물해드리길 추천드립니다. 진짜 인생템. 갑자기 불현듯 찾아온 마법의 날. 육만 천구백 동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건 약간 진짜 극강의 부드러움. 이 마그넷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 세트가 십이만 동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나트랑에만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보다 이런 것들 가격 저렴하다. 아니 안 저렴하네. 칠십오만 동인데 십오만 동으로 봤어 나는. 라탄 팩트도 있는데 종류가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아요. 근데 비싸다. 얘는 삼십오만 동인데 육십만 동, 육십오만 동. 너무 비싼데? 여기서 확실히 공산품, 식재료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조건. 요 안과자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구백 동입니다. 만 팔천오백 동, 이만 오천오백 동입니다. 이 칼치즈 같은 경우에는 이만 육천 동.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만 이천삼백 동입니다. 요거 맥주 안주로 진짜 추천입니다. 요 패션 후르츠 같은 경우에는 일 리터에 십일만 칠백 동이고요. 요 망고는 십만 구천구백 동입니다. 이거 무조건 사세요. 이거 진짜 요즘에 인기 진짜 많아요. 진짜 핫해요 이거. 젤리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하나당 사만 천팔백 동인데 체리시도 지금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삼만 사천구백 동입니다. 조금 더 저렴하죠. 근데 요게 좀 더 희소성이 있다 사실 거면.
삼십 개 만 사천 원, 작은 거 열 개 오천 원입니다. 한국 없어. 진짜 맛있어.
제가 영업당한 거 마실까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씨씨씨피 코코넛 커피랑 맛이 거의 유사해요 이거. 지금 얘는 개당 육십 그램이 이십오만 오천 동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만 팔천오백 동입니다. 네, 요것도 진짜 많이 사가시던데 딱 이거 육만 사천백 동에 이십 그램짜리 십팔만 팔천오백 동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건어물 같은 경우에는 팔만 삼천 동, 칠만 육천 동부터 시작해서 팔만 삼천 동, 구만 오천 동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칠만 동 후반대부터 구만 동 중반대까지 가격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귀엽게 선물용으로도 포장되어 있는 게 있는데 요 마카다미아는 십만 육천 동이고요. 캐슈넛 같은 경우에도 십일만 삼천 동, 떼기가 있는 거 요거는 구만 천 동. 자, 요 하우하우 라면 가장 인기 많은 라면이 요 새우 그림 그려져 있는 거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천백 동입니다. 작은 라면 같은 경우에는 삼천구백 동에 팔고 있다. 요거는 일단은 삼천오백 동입니다. 말이 안 되는 가격이죠. 에이, 완전 귀엽잖아. 요 라면은 사천 동. 지금 칠천구백 동, 만 오천구백 동. 요거는 이제 내가 쓸 용도로 사셔야겠다. 얘는 지금 팔천오백 동. 종류가 달라요. 야, 엄청 크다. 이 신수 매운 소스도 육만 오백 동입니다. 느억맘 소스가 이백구십 그램은 이만 이천구백 동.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 구천구백 동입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작은 거는 만 이천오백 동인데 하우하우에서 나온 새우소금은 만 삼천팔백 동. 사실 이 롯데마트는요, 앱으로도 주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시내 주변에 호텔이나 리조트에 묵고 계시다 하시다면 그 위치에서 그냥 롯데마트 앱으로 배달 주문을 하시면 그대로 배송이 와요. 자, 이곳은 고마트라는 곳입니다. 우리가 자주 가는 롯데마트와 가격 차이가 있을지 한번 낱낱이 살펴보고 비교해 보시죠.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센소다인 낱개는 지금 육만 구천 동부터 시작을 해서 팔만 사천 동, 육만 천 동, 구만 천 동. 그리고 피에스 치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저렴한 게 사만 구천 동이고요. 그리고 가장 비싼 게 육만 사천 동. 자, 콜게이트 요거 수치약 요거는 오만 동, 사만 천칠백 동. 얘는 오만 동, 얘는 삼만 구천 동, 삼만 구천 동, 두 개에 오만 오천 동. 굉장히 가성비 있는 가격입니다. 바나나보트 요거 에스피에프 백 십육만 팔천 동, 에스피에프 오십 십삼만 오백 동, 뿌리는 선스프레이는 이십육만 팔천구백 동입니다. 자, 앨리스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 입에 이만 이천구백 동입니다. 선실크 구만 칠천 동, 이게 십일만 오천 동. 이런 대용량이 진짜 많습니다. 아까 제가 적극 추천드렸던 십만 구천 동입니다. 요 쿨생리대 세 팩인데 이만 삼백 동이야. 오만 삼천오백 동. 이거 두 개 세트인데 커피조이 과자가 삼만 칠천오백 동입니다. 지금 안 과자가 이만 천오백 동, 그리고 칼치즈가 이만 삼천육백 동이에요. 자, 팝젤리가 사만 천오백 동. 자, 요 알펜립에 마이쮸 같은 거 있죠? 요게 지금 삼만 칠천 동입니다. 많이 사시는 거예요. 카푸치노 커피 육만 삼천 동. 여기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살짝 실내 온도가 좀 조금 덥습니다. 캐슈넛은 십이만 구천오백 동, 껍질을 안 깐 캐슈넛은 십일만 일천오백 동입니다. 딱 한 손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사만 칠천 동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마카다미아 대용량 사이즈가 지금 십칠만 동이고요. 조금 더 작은 거 삼백 그램이 십일만 오천 동, 카사다미아는 팔만 오백 동인데 요거 가성비가 되게 좋다. 하오하오 백 그램 큰 사이즈가 사천구백 동, 그리고 작은 사이즈는 삼천구백 동인데 롯데마트랑 완전 동일합니다. 야, 귀여운 도라에몽도 삼천팔백 동, 이천육백 동, 삼천칠백 동, 삼천칠백 동. 그리고 나 혼자 산다라면 삼천오백 동. 신수 완전 대용량, 한 손으로 들기도 무거운 거 칠만 칠천오백 동. 조금 더 사이즈가 작은 게 있고요. 오만 천 동에 판매하고. 어, 너무 귀엽다 이거, 그죠? 이게 만 칠천팔백 동. 롯데마트에는 이 정도로 다양한 종류가 없었는데 여기는 크기별로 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촐리맥스 이백칠십 그램 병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게 지금 만 삼천오백 동. 그리고 조금 더 작은 사이즈, 얘는 플라스틱 재질 만 천칠백 동입니다. 만 이천백 동. 자, 요 느억맘 소스가 이만 이천이백 동, 그리고 조금 더 큰 페트병으로 된 요 사이즈는 사만 삼천육백 동입니다. 뭔가 장점은 싸다, 단점은 멀다. 약간 좀 이질감이 느껴지는 부분은 그만큼 그랩 비용이 더 나온다. 자, 이곳은 악어샵입니다. 약간 멀티샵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하시겠죠? 이 악어샵도 또 가격과 또 어떤 것들을 파는지 한번 저와 함께 가보시죠. 누가 두리안 가지고 왔어? 여기는 특징이 약간 뭐냐면 이런 겨울옷 같은 것도 팔아요. 보통 야시장 가면은 이런 겨울옷은 안 팔고 보통 휴양지로 위주로 팔거든요. 이런 폴로 셔츠도 색깔별로 굉장히 다양한데 얘가 지금 삼십만 동입니다. 한 만 오천 원 정도. 바람막이 십오만 동. 니트 근데 재질이 되게 괜찮다.
요것도 칠십만 동입니다. 얇은 맨투맨은 오십오만 동, 오십오만 동. 두꺼운 거랑 얇은 거 가격 차이가 없어요. 요거는 사십만 동입니다. 오십이만 동. 가격대가 저렴하진 않지만 저렴하지 않은 재질이에요, 확실히. 자, 요거 그 유명한 롱샴 아닙니까? 롱샴. 대형 사이즈가 오십만 동인데 이거는 진짜 하나 사도 되겠다. 살짝 작은 사이즈는 삼십육만 동이에요. 육십오만 동. 아, 너무 예쁘다. 육십오만 동. 피케 티셔츠, 후드, 그리고 바람막이, 뭐 겉에 걸칠 뭐 가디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깔끔한 종류들이. 자, 여기가 바로 크록스의 성지죠. 한 층이 전부 다 크록스를 판매를 합니다. 지금 비츠들이랑. 지금 요런 기본적인 크록스 가격대 이십만 동입니다. 약간 좀 퀄리티가 좋아졌어. 그렇기 때문에 삼십만 동. 샌들은 사십오만 동입니다. 약간 가격대가 있죠, 요거는. 이 털 크록스는 지금 가격이 삼십오만 동이에요. 아, 털 크록스 괜찮다. 어머어머, 더 몽실거려. 가격이 사십칠만 동. 요렇게 쪼리 형태로 되어 있는 건 지금 삼십만 동이에요. 키티 에디션. 자, 요런 한정판 키티 에디션. 이거는 삼십오만 동. 자, 여기 있는 지비츠들은 전부 다 이만 동이고요. 개당. 그리고 지금 따로 개별로 이렇게 돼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는 가격대가 다양합니다. 사만 동짜리도 있고 오만 동짜리도 있고, 봤을 때 이런 거는 또 이제 삼만 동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 너무 귀엽다. 이런 것도. 얘가 이십만 동이에요. 너무 귀염뽀짝하다. 자, 귀여운 키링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키링 가격대가 육만 동부터 팔만 동까지. 오, 너무 귀엽다. 세상에. 자, 종류가 진짜 아기들 막 난리 나는 그런. 어, 너무 귀여워. 이거 아까 저희가 보고 왔던 그 롱샴 미니미니 귀여운 키링 아닙니까? 어, 요거 십오만 동입니다. 어, 이거 괜찮다. 이거 하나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저는 이 친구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귀엽다. 얘는 또 뭐야? 이십만 동이에요, 얘는. 야, 지비츠가. 와. 지금 지비츠 종류가요, 지금 제가 소개를 못 해드릴 정도로 너무 다양한데 지금 팔만 동에서 십이만 동까지 지금 굉장히 다양합니다. 요런 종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백사십 사이즈부터 애기들 사이즈가 이백이십 사이즈까지 나오네요. 그리고 이백삼십 사이즈부터는 어른 칸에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요 배트맨 그림은 삼십오만 동, 요건 삼십이만 동이고요. 이건 삼십만 동, 티도 이십육만 동. 너무너무 다양하죠? 지금 사이즈별로 가격 차이는 없어요. 근데 디자인별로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디자인으로 넘어가면 얘는 이제 이십만 동이에요. 이제 이런 기본적인 디자인을 선택하셨을 때 지비츠를 구입하게 되시겠죠. 이 악어샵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용품부터 성인 용품까지 다채롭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크록스부터 의류까지 한 번에 가족템으로 맞추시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나트랑 시내에 있는 야시장입니다. 지금 보면 좀 어둑어둑해졌죠. 이곳은요, 오후 여섯 시부터 오픈을 합니다. 치적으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 번씩 들렸다 가는 곳이기도 하죠. 이곳에서도 크록스를 포함해서 각종 의류 등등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아, 애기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조그만한 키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만 동이고 팔찌가 지금 팔만 동입니다. 가지각색의 팔찌도 육만 동입니다. 이거 아시죠? 바오니와 삼만 동, 십삼만 동. 얼마나 좋아. 롯데마트에서 보고 왔던 마그넷이잖아요. 근데 십이만 동? 이게 이제 육만 동. 약간 이런 좀 마그넷이나 뭐 인형이나 뭐 키링 이런 거는 사실 야시장이 훨씬 더 저렴하죠. 요런 하와이안 셔츠 같은 거 아까 저희 보고 왔잖아요.
십이만.
십이만 동 바지까지 세트 십오만 동?
십오.
아, 아, 요런 거 이제 삼십오만 동이고 또 십이 차 없는 기본 크록스는 십팔만 동입니다.
이십오. 이십오만 동.
이십오만 동? 저건 이십팔만 동?
이십팔만 동.
아, 이십오만 동, 이십팔만 동 한 그 정도 사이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요즘에 야시장도 좀 유행에 민감한 거 아시죠? <laughs> 어, 좀 뭔가 고착되어 있지 않아요. 하나만 팔지 않고 유행에 따라 빨리빨리 막 좀 바꾸는 그런 느낌도 있더라고요. How much?
아, baby, baby, 십팔만.
십팔만 동? 이거 왜 안 사? 십팔만 동! 야시장 오시면 이거 사야겠다. 어른께 삼십만 동이래요. 애기 거까지 합쳐가지고 얼마 하진 않는 가격에 너무너무 진짜 딱 베트남에서만 살 수 있는 이 와우자이. 지금 야시장이요. 생각보다 길이가 좀 짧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게들이 다닥다닥 붙어있기 때문에 담시장처럼 이 야시장도 가격대가 대부분 비슷한 편입니다. 롯데마트는 큰 장점이라고 본다면 일단 앱을 사용해서 배달이 가능하다. 다만 단점이라고 꼽는다면 사실 가격이 아닐까 싶은데요. 두 번째로 갔던 곳이 고마트였는데요. 일단 <laughs> 단점부터 꼽아도 돼요. 접근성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 그랩이 좀 잘 안 잡혀요. 그래서 그 부분이 네, 살짝 장점이라고 꼽는다면 사실 가격이 아닐까. 좀 대용량일 때 쌉니다. 만약에 로컬 대형마트가 궁금하다 들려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 악어집 같은 경우에는요. 온 가족이 옷을 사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악어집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야시장입니다. 일단 야시장은 담시장보다 사이즈가 많이 작습니다. 자, 지금까지 즐겁게 쇼핑을 마친 소라짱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